뮤지컬 프랑켄슈타인이라는 뮤지컬을 보고 제가 처음으로 좀 무대 디자이너에 대한 꿈을 좀 꾸게 되었어요. 기계 장치들이 돌아가는 것들이나 배우가 밑에서 올라온다던가 무대 자체가 이렇게 기울어져서 올라오는 그런 장면에서 너무 신선한 충격을 받아가지고 나도 저런 무대 같은 것들을 올려서 디자인을 해서 사람들한테 조금 보여주고 싶다. 내가 느꼈던 감동들 같은 것들을 다른 사람이 내 무대를 보면서 조금 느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안녕하세요. 저는 무대미술 전공 이 학년 김다은이고 이번에 피큐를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피큐 제 주제를 받았을 때 언택트에서 콘택트라는 그런 게 있었어요. 코로나 시국에서 사람들이 못 만나다가 이제 만나는 그런 시점으로 이제 점점 변화가 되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주제가 정자에서 만남과 소통을 주제로 잡아서 이제 디자인을 해보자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이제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자를 이미지화, 이미지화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제목이 Long Time No 안녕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저는 그 초반 단계 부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완전히 제작을 들어가기 전에 미니어처를 만드는 과정을 거쳐요. 미니어처를 실제 만들기 전에 최대한 유사하게 만들면서 여기에서 생기는 문제점이라던가 이걸 어떻게 실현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구상하면서 구상하는 단계거든요. 저희가 펜스를 만드는 게 있었어요. 저희가 산 풍경의 모양을 실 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꿰매어 가지고 만드는 그런 작업이 있었는데 제가 그거를 하면서 조금 굉장히 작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섬세한 작업이라서 엄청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그거 할 때 하나 만드는데 거의 하루를 써야 할 정도로 되게 많이 걸, 되게 오래 걸렸어요. 지금도 펜스를 만들고 있긴 한데 저희가 초반에 이렇게 미니어처 만들면서 한 작업이 있다 보니까 지금 하는 펜스 같은 경우도 네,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 전보다는 덜 힘든 작업이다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만약에 정기 공연 때 내 메인 디자인으로 이제 다른 사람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좀 무대를 만들면 그때는 더 얼마나 더 감동이 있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저한테는 생기더라고요. 디자인을 하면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른 사람은 이렇게 생각했네? 이런 부분에서 오는 좀 되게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아이디어들이나 생각들을 다른 사람 디자인을 통해서 되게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지금 내가 가진 것에서 만족하지 않고 좀 더 살짝만 욕심을 내보자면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해나가면서 좀 그런 정신적이고 신체적인 만족감을 항상 느끼면서 좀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